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8th of February 2025, Saturday. This time I'm going to talk about Nvidia. Nvidia가 0.90불 프로 올랐다가 애프터마켓에서는 0.86% 떨어졌으니까 거의 제자리 걸음이라고 생각하면 좋겠네요. Deep Seek 충격 이후 엔비디아 주가가 26% 하락을 했습니다. 다만 이제 빅테크들이 여전히 AI 투자를 이어간다는 거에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전망이 점점 회복은 되겠지만 결국은 시장 성장치는 조금 축소시키는 게 맞겠다, 하회시키는 게 맞겠다. 이래서 아마 성장률은 조금 둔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대신 이제 엔비디아도 조금 길게 놓고 본다면 전반적으로 투자 비용이 낮아지면서 다른 나라들에서도 투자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성장폭은 좀 줄어들더라도 오히려 매출은 더 늘어날 수도 있다. 조금 길게 보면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엔비디아 앞으로 조금 출렁거리면서 딥시크의 여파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얼마나 개발이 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지금 오픈 AI CEO인 샘 알트만이 지금 각국을 부지런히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또 투자 유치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하고 맞물려서 그리고 중국이 또 어떻게 대응할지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엔비디아 주가는 조금 속내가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. 좀 차분히 지켜봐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